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예, 두 줄로 되어 있죠. 밑부분을 가위로 자르면 이렇게 떼어내어서 이렇게 손질하기가 편해요. 밑에를 이렇게 가위로 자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잘 떨어져요. 좀 많이 하죠. 저는 소주잔에 한 반 잔 정도, 예, 위에서부터 음, 뚜껑을 닫아주면 예, 지금 시즐링 되는 게 보이시죠? 예. 그러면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이 물기를 다시 없애줍니다. 예, 색깔 잘 났죠? 음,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네, 안녕하세요. 이제 좀 있으면 시월의 마지막 밤이 되네요. 예, 그리고 벌써 겨울이 되었습니다. 예, 겨울을 맞이하여 겨울에 당뇨인이 먹으면 예, 좋고 맛있는 예, 그런 음식을 한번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어, 그 결과 양미리, 예, 양미리, 양미리 아세요? 예, 이렇게 말리는 거, 이렇게 제가 어릴 때는 양미리를 이렇게 새끼에, 새끼에 이렇게 여러 개를 꼬아서, 꼬아서 이렇게 난로 근방에 예, 걸어두면 그거를 이제 한 개씩 빼서 난로에 구워 먹는, 왜 그 알죠? 예, 나무 떼고 가는 둥근 큰 난로, 예, 거기에 구워 먹고 이런 거를 저는 잘 안 먹는데 부모님이 그렇게 잘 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양미리가 뭐 단백질 함량도 높고 칼로리도 낮고 굉장히 뭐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지아이 지수를 제가 어, 알아보니까 뭐 양미리라고 지아이 지수로 나온 건 없어요. 예, 근데 생선들이 고등어라든지 세-, 그 등푸른 생선들이 대부분 사십이더라고요. 지아이 지수가. 예, 사십이면 뭐 저것보다 낮으니까, 예, 오십, 예, 오십, 오십오보다 낮으니까 일단은 혈당이 많이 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선을 먹어보면 지아이 지수 사십이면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낮아요. 예, 굉장히 낮은 거. 예, 일단은 양미리를 먹고 혈당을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징이 이 생선은 냄새도 나고 구워야 되고 좀 손이 좀 많이 가는 음식이죠. 그래도 이제 제가, 어, 양미리는 몸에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예, 한번 먹기 시작하면, 예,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예, 손질부터 해서, 어, 다양한 방법으로, 예, 양미리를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양미리를 시장 조사를 하니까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살짝 말려서 식자재 마트 가면 이렇게 냉동해서 팔아요. 네, 냉동해서 어, 그 가격이 이십에서 삼십 마리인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육천 원에서 한 만 원 정도 사이 가격이고요. 그리고 양미리 철이라고 해서 지금 알배기가 알이 꽉 차가지고 시월 중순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강원도 뭐 속초나 이런데 많이 그걸 찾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직배송하며 그것도 가격이 한 스물다섯 마리, 삼십 마리 해서 가격이 만 원 전후로. 예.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제가 식자재 마트에서 했고, 지금 현재 생양미리, 예, 현지 직송 생양미리 지금 주문을 해놨어요. 오늘은 일단 뭐 일반 말린 냉동 양미리를 한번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 편에서는 생양미리를, 예, 직송 양미리를 먹어보고, 어, 냉동과 또 신선한 양미리의 차이를 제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뭐 숯불이나 아궁이 이런 데서 직접 구워 먹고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요즘은 전자레인지에서 이거를 그렇게 구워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븐이나 그리고 토스트기 있죠. 오븐형 토스트기, 거기도 해보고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도 해봤는데 가장 편한 방법이 후라이팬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후라이팬에 구워서 먹는, 예, 방법을 뭐 여러 가지 연구를 했으니까 한번, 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네. 지금부터 예, 양미리를 한번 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냉동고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미리는 우리가 이제 마트에 가면 이런 식으로 살짝 건조했는 거를 냉동 형태로 판매를 합니다. 예, 한번 손질을 해 볼까요? 예, 양미리는 제가 이제 몇 번 테스트 한다고 예, 몇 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요, 요런 식으로 화살 모양으로 있잖아요. 예, 위로 이렇게 굴곡된 부분이 위에 윗부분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예, 두 줄로 되어 있죠. 예, 이런 식으로 밑부분을 가위로 자르면 이렇게 떼어내어서 이렇게 손질하기가 편해요. 위에를 자르는 것보다 예, 밑에를 잘라서 하나하나 빼내면 됩니다. 자, 양미리 보셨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일단 세척을 해야 돼요. 예, 아무리 말린 거라도 밑에를 이렇게 가위로 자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잘 떨어져요. 좀 많이 하죠. 일단 많이 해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이제 밑에서부터 떼어내면 요렇게 해서 거꾸로 넣는 게 좋겠죠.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음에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척을 하려면 일단은 물에 십 분 이상 담가 놓았다가 예, 세척하고 예, 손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양미리는 십 분 정도 담가 놓으면 완전 녹았습니다. 보시면 예, 녹았고 예, 이런 식으로 흔들어서 예, 예, 흐르는 물에 한 두세 번 예, 씻어주면 좋겠죠. 물론 그릇이 두 개이면 괜찮은데 이게 비린내가 좀 납니다. 예, 그래서 저는 <laughs> 용기에 비린내 나는 게 싫어서 일단 한 개에서 예, 이런 식으로 예, 반복해서 예, 씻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 보이시죠? 알. <laughs> 예, 알이 이왕이면 안 다치게 예, 살살 살살 문질러서 예, 씻도록 하겠습니다. 흐르는 물에 이렇게 자주 씻어주는 형태. 그리고 얘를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음, 일단은 뭐, 어, 양미리는 자, 양미리는 자, 이런 상태에서 예, 윗부분을 예, 이런 식으로 음, 살짝 잘라 주시고요. 예, 잘라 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안에서 이렇게 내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렇게. 예, 여기 이제 좋지 않은 쓴맛을 내는 쓸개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반드시 내장하고 머리는 예, 제거해 주는 게 예, 맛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가 어, 자르다가 내장에 머리만 떨어지고 내장이 어, 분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건 내장이 분리된 것 같은데 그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살짝만 칼집을 넣고요. 예, 요 밑에를 잡아 당기면 지금 내장이 빠져 있는데요. 이렇게 내장하고 같이 잡아 뺄 수가 있어요. 일단 내장이 머리하고 동시에 안 나왔을 때 예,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재 예, 손질이 지금 다 되었어요. 그리고 한 번씩 손질이 안 된 게 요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예, 익은 거 먹으면서 내장을 또 예, 분리해 내도 됩니다. 예. 예, 손질한 상태에서 예, 한 번 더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뭐 이렇게 빼주는 것도 중요한데 이 상태로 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요번에 양미리를 굽는 방법은, 우리가 만두를 구울 때, 군만두를 할 때 물을 넣잖아요. 물을 넣으면 시즐링 효과에 의해서 어, 뚜껑을 닫으면 어, 일반 기름 온도보다 더 높은 예, 전기에 의해서. 예, 그래서 높은 불로 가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높은 온도에서 이렇게 단백질이나 고기를 굽게 되면 그 육즙이 더 살아있다고 하네요. 잘 빠져나가지 않고. 그래서 저는 물을 이렇게 넣어서 시즐링을 하는 방법을 택하는데요. 근데 이제 그 높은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높은 불로 이렇게 그 생선이나 고기를 굽잖아요. 그러면 이게 잘 타요. 예, 타는데 또 물을 넣으면서 물을 넣어주면 이 수증기에 의해서 잘 타지가 않아요. 오늘 그래 군만두를 굽는 형식으로 어, 요 <laughs> 양미리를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은 예, 가장 센 불로, 예, 가장 센 불로 예, 굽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용유를 예, 조금만 두릅니다. 예, 많이 두를 필요 없습니다. 예. 음. 손질한 양미리를 예, 이런 식으로. 오. 양미리를 넣을 때는 보기와 같이 예, 불을 좀 낮춘 상태에서 예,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양미리를 다 넣고 예, 뚜껑을 닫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넣고 나서는 예, 불을 최대한 올립니다. 보시다시피. 예. 어. 지금 세척을 해서 예, 물이 좀 있습니다. 예, 이 물을 좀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뚜껑을 열고 예, 지금 한 예, 삼 분 정도, 예, 삼 분 정도 뚜껑을 두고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뚜껑을 열고 이 물기가 없어질 정도로만 일단은 높은 불에 예, 굽기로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높은 불에 하시다 보면 물기가 점점 없어지죠. 예, 이 물기가 없어지면 금방 탑니다. 음. 자, 이렇게 물기가 없어지잖아요. 예, 이제 살짝 누르려고 벌써 눌렀네, 여기는. 이러면 타니까 예, 뚜껑을 닫고, 저는 소주잔에 한 반 잔 정도 예, 위에서부터 음, 뚜껑을 닫아주면 예, 지금 시즐링 되는 게 보이시죠? 예. 그러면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이 물기를 다시 없애줍니다. 음. 예, 물이 투여되고 나서 뚜껑을 닫고 이렇게 하면 어, 시즐링이 물이 있을, 물기가 있을 때는 왜 소리가 나잖아요. 쉬 소리가 나는데 어, 이게 소리가 조용하다. 그리고 연기가 막 나오기 시작한다. 이런 타는 증거거든요. 예, 이럴 때는 예, 살짝 이렇게 예, 딱 보기 좋게 예, 익었을 거예요. 예, 타지 않고 음, 한번 예, 뒤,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타서 누르면 모양이 정말 없어요. 그러면 먹는 재미도 예, 별로 없고요. 이렇게 물을 시즐링으로 하면 이렇게 잘 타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자기 모양을 예, 유지가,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어, 이거 끊겼네. 예, 냉동이다 보니까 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게 또 타요. 이러, 이러다 보면. 예, 이거를 예, 반복을 해줘요. 예, 반복을. 근데 뭐 이거 뭐 한 육 분에서 팔 분 정도 이렇게 하는데, 예, 아, 정말 맛있어요. 음. 손질할 때 비린내가 좀 나는 게 단, 단점인데, 익고 나면 예, 냄새 거의 안 납니다. 예. 예, 벌써 다 말랐죠. 예, 여러분 타니까 자주 넣어줍니다. 우리가 예, 국수집에 가잖아요. 예, 국수집에 가면 국수를 생면을 넣어서 끓일 때 칼국수집에 예, 물이 끓어서 넘치잖아요. 그때 이렇게 찬물을 계속 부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어. 근데 중요한 거는 물을 잘박하게 계속 그거를 두면 안 돼요. 한 번씩 이렇게 완전하게 연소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구운 것처럼 됩니다. 물을 너무 자주 넣어서 물이 계속 있는 상태가 되면 졸임이 되겠죠. 예, 물이 살짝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또 뭐 한 번씩 상태를 확인해 보면 예, 반대편 아직 예, 타지는 않았네요. 예, 적당히 예, 조금 더 구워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야, 물이 지금 다 있죠. 연기가 막 나기 시작하죠. 예, 그러면 이렇게 이제 색깔이 납니다. 여기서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예, 실, 물을 한 번만 투여하고 이제는 노릿하게 색깔만 내고 예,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절반 정도. 예, 보시다시피 어, 이 가스, 그러니까 불의 그 강한, 강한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물의 시즐링으로 온도도 더 올리고 속까지 깊게 전기로 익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강하게 열을 가열하면 육즙이 밖으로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예, 지금 벌써 한 육 분 정도가 경과를 했는데요. 한 육 분에서 팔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색깔만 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만. 예, 색깔 잘 났죠? 음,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딱 먹기 좋은 색깔. 오, 상당히 좋습니다. 예.
요, 요 상태에서는 마지막에는 뚜껑을 연 상태에서 예, 여기서 더 구우면 누를 것 같으니까는 요 정도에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칠 분 정도 걸렸습니다. 예. 예, 불을 껐는지 삼십 초가 지났는데도, 예, 들리십니까? 예, 자글자글자글. 예, 아직 익고 있습니다. 아, 일단 그람수를, 저도 그람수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람수를 지금 한번 재어 보도록 할게요. 풀어지면 아까우니까, 예, 한 마리가, 양미리 한 마리가 한 이십, 예, 오, 대략 이십오 그램이네요. 이건 좀 중간치네요. 중간치. 한 네 마리 정도? 네 마리 정도 하면 대략 백 그램 정도가 되겠네요. 예, 그쵸? 예, 딱딱 맞네요. 그죠? 예, 그러면 이 백 그램을 먹어보고, 예, 혈당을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미리를 이제 먹어보고 혈당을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아이 지수가 한 사십 정도 되는데 과연, 어, 혈당이 얼마나 나올까요? 아, 이 맥주도 한 잔 생각나는데요. <laughs> 자, 그러면 식전 혈당입니다. 예, 식전 혈당이 예, 백이십팔입니다. 참고로 저는 약을, 저거 당뇨약을 예, 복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 당화 혈색소는 육 점 영이었습니다. 아, 예, 예, 알이 보이시나요? 예, 알이. 예, 보니까 알이 있는 건 암놈이고 알이 없는 게 순놈인 것 같아요. 예, 가능하면 알이 있는 걸 사는 게 좋은데, 이 알 있는 거는 냉동을 사게 되면 이거는 알이 뭐 이렇게 있는 게 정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생양미리 살 때는 알배기로 사면 됩니다. 예, 주문할 때 알배기 양미리를 사면 예, 알이 있는 것만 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고소합니다. 어, 굉장히 담백하고요. 당뇨인이라서 제가 소금을 뿌리지 않았는데, 어, 소금을 뿌리면 더 맛있을 것 같네요. 예, 소금을.
예, 와사비 간장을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장가시는 씹히지 않고, 음, 중간에 큰 가시만 살짝 씹힐 정도, 씹으면, 음, 뭐 새꼬치 정도, 예, 그런 느낌이 나네요. 음, 바삭합니다. 발라 먹지 않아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 통째로 먹으니까. 음. 얼마 전에 테스트로 할 때는 다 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알이 있는 건 한 마리밖에 없네. <laughs> 음. 혹시나 맥주 한잔 하시면 소금이나 와사비에 간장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오늘 혈당이 중요하니까 제가 그런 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생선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중간을 이렇게 갈라서 큰 뼈만 발라내고 주면 음, 먹기 굉장히 편해요. 음. 근데 저는 새꼬치를 좋아하니까 뼈도 그람수에 들어가니까 뼈도 먹어야지. 음, 잘 씹혀요. 음. 음, 아까 알을 먹는데 아삭아삭 하더라고요. 음. 신선한 양미리 같습니다. 예, 소금기가 거의 없어요. 담백해요. 맥주 안주 할 때는 반드시 소금구이로 하는 게 나, 나을 것 같네요. 잡내가 전혀 안 납니다. 예. 구울 때 비린내는 나요. 어. 먹으면 잡내가 안 나. 담백해. 맛있어. 예, 완전 깨끗이 먹었습니다. 예, 깨끗이. 예, 그러면 예, 삼십 분 뒤에 혈당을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양미리 백 그램, 네, 네 마리를 먹은 지 지금 벌써 예, 삼십 분이 지났어요. 예, 그러면 혈당 수치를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삼십삼이 나왔습니다. 예, 혈당이 뭐 십 도 오르지 않네요. 예, 아직까지는 예, 양호합니다. 그러면 삼십 분 뒤에 예, 식후 한 시간 예, 혈당을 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미리 백 그램, 예, 네 마리를 먹은 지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 혈당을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삼십사. 예, 혈당이 거의 오르지 않습니다. 네, 양미리 백 그램, 예, 네 마리를 먹은 지 한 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예, 혈당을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이십구 혈당이 나왔습니다. 예, 혈당이 식전에 백이십팔, 그리고 삼십 분 뒤가 백삼십삼, 한 시간 뒤가 백삼십사, 그리고 지금 한 시간 반 뒤가 백이십구. 예, 혈당이, 어, 양미리는, 음, GI지수 사십임에도 불구하고 혈당이 거의 오르지 않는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양미리, 예, 안심하고 마음껏 드셔주셨으면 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